마케팅과 광고라는 직업을 생각하고 있는 여러분, 구체적인 목표 없이 막연하게 광고나 마케팅이라는 직업을 선택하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마케팅의 범위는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다양하며 직종 또한 무수히 많습니다. 그중 우리 비비드 플러스에서 맡고 있는 업무는 현재 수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온라인 광고 매체 플랫폼을 통해 어떻게 하면 우리의 광고주가 이 치열한 온라인 시장에서 경쟁력을 키우고 성공적인 사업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컨설팅 및 관리가 핵심입니다. 이 업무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담당 광고주가 필요하기 때문에 전화와 메일, 미팅 등을 통한 광고 영업이 우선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저희는 지속적으로 광고 시스템 및 변화에 대해 공부하고 온라인 시장을 꿰뚫어보는 시야와 어느 누구든 믿고 온라인 광고를 맡길 수 있는 전문성이 필요한 직업입니다. 어떤 업무를 해야 할까요? 저희 업무는 말 그대로 광고 영업과 광고 관리입니다. 앞서 말한 것과 같이 본인의 광고주 확보를 위한 전화 영업이 선행됩니다. 트렌드에 맞지 않고 부족한 광고 운영을 하고 있는 광고주를 파악한 후 전화를 통해 현재 광고의 부족함과 본인만의 관리 전략 등을 제안하게 됩니다. 이후 효율적인 광고가 진행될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광고 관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비비드 플러스의 비전과 목표. 우리나라 대부분의 기업은 규모가 큰 대기업, 높은 매출만을 목표로 하지만 그와 달리 사람이 좋아서 다니는 회사를 목표에 두고 누구나 다니고 싶은 회사로 인식되고자 합니다. 비비드 플러스는 빠른 성장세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회사와 함께 긍정적인 미래를 그려나갈 여러분이 필요합니다.